근데 웃긴 게 아니 아니 나 되게 열심히 했어.
틀렸다고? 안 틀... 아. 아. 예.
안 달라서 나 달라서 네가 뭔데 너만 잘나서.
난 달랐어. 네가 뭔데 너만 잘났어.
야 그러면 야 딱 일 분 삼십 초 해도 되겠다.
그래, 야, 원래 삼 분 닦아야 되고 일 분 삼십 초만 닦아야 돼.
양쪽이. 아 진짜 너무 특이하다 너.
심심한가 봐. 많이 심심한가 봐.
아하. 얘기 왜 하고 있지?
와! 더 이상 순둥순둥한 막내는 다 잊어라.
아, 좋아.
나온다.
아, 좋아.
좋아. 좋아.
거기가 되면 엠씨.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아니 다른 다른 사람 몰라도 얘가 하면 되게 놀리는 것 같지 않아요?
좋아요 한번 해줘. 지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또 다른 거 해봐. 다 똑같이 해줄게.
뭐예요?
뭐야?
내가 좀 내가, 내가 열다섯 살 때부터 진짜 스무 살 때 키웠는데 내가 진짜
야, 야, 내가 널 키웠지 뭘 네가 날 키워.
내가 진짜 부산에서 열다섯 살 올라와서 진영 키웠는데 내가
너한테 사준 밥값만 해도 일 년 동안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거야.
형 그렇게 많이 안 사줬거든요?
야, 너 뭐 내가 어? 얼마 사준 줄 알아? 너 내가 셀 수는 없어요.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다 세보려고 했는데 내 손가락이 부족해가지고 못 세겠다.
태국입니다. 태형
음, 태국이 이제 귀여운 말. 태국. 싸.
I'm purple.
I'm 거꾸로 뒤집을 겨. Never end.
마치 파르스키 크락트 나도 킥킥 인연이 연인으로 정신과 신년뿐인 형들은 여덟 마디만 해볼래.
Yeah, yeah, yeah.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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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라. 내가 줄 테니까 더, 더, 더라.
니들은 랩 못하게 해야 돼.
법으로.
요, 제협 때문에, 제협 때문에, 제협
때문에, 제협 때문에.
허시게 허시게
허시게 허시게 허시게.
Alright, you were morning, I guess.
진영이 오늘 컨디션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 입고 있어요. 근데 몸 컨디션도 좋아요.
어, 여기 다 있네. 이거 이걸로 해야 돼.
네네. 아, 목, 목이 아파도 장난 다 치더라고. 오늘 풍이는 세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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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파.
아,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야, 미안해, 미안해. 내 잘못했어. 내 잘못했어. 진짜 안 할게. 야, 진짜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저희 팀 되고 싶었어요.
뭔가 재밌잖아요, 저희 둘이가.
방탄소년단이란 그룹이 약간 조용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무슨 소리야?
진영, 윤경, 그리고 뭐 석진이 형, 그리고 뭐
<laughs> 똑같은 사람 두 명 얘기하고 있어.
누구 얘기지?
Jason Derulo. Justin Bieber.
Have you met these guys yet?
Huh?
We, we, we met Jason Derulo yesterday.
You did?
Yeah.
Yeah.
Awesome.
방탄버거.
방탄버거!
고기가 살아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호비 씨도. 저요? 맛있게.
한 입 크게 먹어라, 한 입. 내가 살... 아 미치겠다. 내가 그때 살이 좀 많이 쪘었구나.
고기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 헤어 메이크업 다 하고 왔는데 이게 좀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 잘 먹었다. 와.
아, 어린애들 상대하기 귀찮다.
뭐야, 갔어?
어린애 티내지 말고
티내야지.
숨 쉬고 싶어 이 밤이 싫어 이젠 깨고 싶어 꿈속이 싫어. 숨 쉬고 싶어 이 밤이 싫어 꿈속이 싫어.
빨리 빨리 가자.
삼 초, 어? 삼 초만 안 지나면 먹어도 돼요. 아, 저는 아미 여러분들 생각하고 진영은 아마 그 짱구.
왜 난 짱구야? 제가 이러고 삽니다. 그 이제 나이가 스물여섯인데 스물한 살한테 맞고 막 스물세 살한테 건드리지 말라고.
아. 앵, 아움. 아움.
네. Hey yo, Hitman Bang introduces Hit It, the second audition.
Hey yo, Hitman Bang introduces Hit It, the second audition.
뭐야?
아, 아, 손 베었어요.
왜, 뭐 하다가?
종이, 종이 줍다가 손 베었어요.
아. 정국아! 가지만 제발!
비슷해. 비슷하다.
선택도 영국 깡패. 오. 파파파파파라 샴페인. 마치 참, 참네. I'm pretty rap star. 무릎 파, 무릎 파. Big booty. 무릎 파, 무릎 파. Big booty. 눈이 자꾸 돌아가. 어?
진영 나빠요, 전 하겠습니다.
진영 나빠요, 존이요?
네. 나빠요. 어깨만 넓어가지고.
진영 나빠요, 존.
어깨만 어깨만 엄청 넓어서 나쁩니다, 진영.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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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역시 김장국이 안 친하지.
치약 어딨지?
정국이 여기 있어.
치약 쓰고 싶나?
아, 야, 싫어.
아니면 이건 내 치약이지. 짠 이거 쓰라고.
고맙다고.
칠은? 오십일. 오십육 곱하기 이십칠은?
야, 너 진짜 양심이 없다. 난 삼 곱하기 칠 해줬는데 너 왜 오십육 곱하기 이십칠 하냐?
형은 스물여섯 살이잖아. 오 년 더 살았잖아요.
뭘 잘했다 하기도 애매하고.
왜 진영은 아무 언급이 없나요? 진영도 같은
진영은 이제 뭐
늙었다 이거지.
다시 run run run. 어, 네?
어, 형님 파이팅! 예, 파이팅!
파이팅! 우리 아미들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하시죠.